자, 안녕하세요, 솔튜브입니다. 오늘은 또 식물일기 찍어보려고 하는데, 식물일기 겸 이제 고무나무 키우는 방법을 알려주려고 이렇게 찍어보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이는 수채화 같이 보이는 이 고무나무는요, 수채화 고무나무예요. 말 그대로 수채화 고무나무인데, 얘들은 더운 지방에서 살기 때문에 온도는 최저 십삼 도에서 최고 이십육 도 정도가 적당하다고 해요. 그래서 따뜻한 데에서 햇빛이 좋은 곳에서 두면은 더 잘 자란다고 합니다. 키우면서 이런 무늬가 있는 고무나무들을 보면은 햇빛이 많이 안 들면은 이 무늬가 다 빠지고 좀 뭔가 잎이 튼튼해 보이는 게 아니고 흐물흐물하게 변한다고 해요. 농장이나 이런 데서는 어, 노지에 그냥 차광도 하지 않고 이렇게 그냥 바로 직사광선을 줘도 그만큼 잘 살아나는 햇빛을 좋아하는 식물인데요. 얘네는 공기정화가 엄청 탁월해 가지고 많이들 키우는데, 뭐 카페나 이런 데 가보면은 고무나무 종류들이 무조건 한 개씩은 있다고 보면 되는데, 어, 그 중에서 이제 종류도 많아요. 뭐 벵갈 고무나무 뭐 이런 게 많은데, 벵갈 고무나무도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벵갈 고무나무도 이제 기회가 되면은 한번 키워보도록 하고, 그냥 요번에 제가 제일 처음으로, 내 생에 제일 처음으로 키우게 된 고무나무는 수채화 고무나무입니다. 지금 여기 보면은 이렇게 새순이 올라가고 있죠. 그렇게 성장 속도는 많이 빠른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빠른 편은 아닌데 이렇게 하나하나씩 잎을 내주고 있어요. 데리고 왔을 때 여기 밑에 잎이 있어가지고 그냥 잘라주는 겸 해가지고 잎꽂이를 하면은 될 것 같아가지고, 어, 찾아보니까 잎꽂이도 가능하다고 해서 제가 잎꽂이를 해뒀거든요. 번식하는 방법이 이제 잎꽂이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. 아니면 여기 좀 더 큰 거, 좀 더 자랐을 때 하는 게 나을 것 같고, 잎꽂이는 좀 힘들 것 같고, 아니면 여기 목대를 잘라 가지고 잎꽂이를 하는데, 목대를 잘라서 좀 잘라서 하면은 또 사-, 새로운 생장점이 나와서 또 계속 자라고 이런 식으로 이제 번식을 하면은 될 것 같아요. 지금 보면은 여기 잎꽂이 한 애들인데요. 제가 물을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분무질을 해줘갖고 생수태, 아, 수태에다가 이렇게 심어봤는데, 처음에 여기 지금 반점이 있는 거 말고 여기 옆에 있는 애, 얘는 뿌리가 나고 있었던 것 같았거든요. 근데 갑자기 또 뿌리가 실종이 됐어요. 말라가지고 뿌리가 없어진 건지 아니면 내가 잘못 본 건지 모르겠지만, 어, 뿌리가 나는 것 같은데 했는데 뿌리가 안 나요. 어, 초점이 안 맞는다. 초점 더럽게 못 맞추네요. 일단 뿌리가 안 났어요. 그리고 상태를 보면은, 아이고 아이고 엎어버렸네. 잎 상태를 보면은 지금 얘는 원래 이렇게 좀 반점이 좀 탄 거 같이 돼 있어 가지고 잎이 왜 이렇게 초점을 못 맞추냐, 더럽게 못 맞추지. 어, 지금 보면은 잎이 좀 탄 거 같죠? 그래서 보기도 안 좋고 해갖고 밑에 있는 걸 잘라 가지고 한번 씹어볼까 해서 씹었는데 잎꽂이가 된다 해서 한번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수태를 빼고 그냥 물꽂이를 해볼까 싶어요. 음, 고무나무는 잎꽂이가 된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요거는 싱싱한 잎이었어요. 여기 다른 잎은 싱싱한 잎이었는데 좀 작아서 그런지 잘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갑자기 이렇게 갈변하기 시작하면서 마르고 있어요. 마르고 있다는 거는 수분이 부족하다는 뜻이기도 할 것 같은데, 뿌리가 내줄지 안 줄지는 이제 이 수태를, 수태를 걷어내고 그냥 물에 그냥 꽂아 두는 걸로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아니면 이 수태째로 그냥 물로 꽂아 놓고 한번 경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고무나무 한번 알아봤는데, 고무나무는 종류도 많고 그 중에서 뭐 예쁜 걸 찾, 꽂자면은 제 기준에서는 이렇게 보이는 내가 키우, 제가 키우고 있는 이런 수채화 고무나무나 벵갈 고무나무 무늬가 좀 있어가지고 예쁘더라고요. 수채화 고무나무는 이렇게 무늬 있는 게 정말 예쁘잖아요. 무늬가 진짜 막 그림 그려놓은 것 같이 이렇게 잘 나와가지고, 햇빛을 근데 좀 많이 보여줘야 된다고 해요. 막 한 노지에서도 잘 자라는 그런 종류이기 때문에 햇빛을 많이 줘야 되고, 이렇게 물을 뿌려주고 천으로 잎을 또 닦아줘야 돼요. 깨끗한 천으로. 여러분들도 키우기도 쉬워요. 쉬워가지고 햇빛만 잘 보여주고 물만 이제 물도 많이 안 줘도 되거든요. 잎이 두꺼, 잎이 두꺼울수록 물을 많이 안 타요, 식물들이. 잎이 얇을수록 물을 좀 자주 자주 줘야 되긴 하는데, 얘네는 이제 물도 자주 안 줘도 되고 해가지고 키우기도 정말 쉽거든요. 번식도 쉽고 해서 한 번쯤 키워보는 걸 추천드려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저는 수채화 고무나무로 찾아뵙고, 수채화 고무나무가 또 새로운 잎이 나면은 수채화 고무나무에 대한 식물일기를 한번 더 찍어보도록 하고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번식 이거는 이제 물을 좀 더 부어줘 가지고 잎은 물을 좀 더 부어줘 가지고 한번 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이것도 경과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살짝 맛배기로 다음 영상은 제가 생각해 놓은 게 있어 가지고 요 녀석입니다. 수채화 고무나무에 대해서 설명해 줘 봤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식물들이 잘 자라고 있으니까 너무 뿌듯한 솔튜브입니다. 다음 시간에도 또 봅시다. 솔바.